국제 평화에 기여하고 군사 외교관으로서 국위를 선양할 동명부대 이십팔 진이 환송식을 했습니다. 행사에는 특수전사령관을 비롯해 장병 가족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역만리 타국으로 떠나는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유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엔 평화유지군을 상징하는 푸른 베레모를 쓴 장병들이 늠름하게 도열했습니다. 베레모의 무게는 단 팔십 그램이지만 이를 머리에 쓰고 해외로 나가 임무를 수행할 장병들에게는 팔백 킬로그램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동명부대 이십팔 진의 환송식 현장. 행사에는 특수전사령관을 비롯해 장병 가족들이 참석해 평화유지와 국위선양의 막중한 임무를 위해 떠나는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손식 특수전사령관은 격려사를 통해 대한민국으로 돌아오는 날까지 단장을 중심으로 사명을 다하고 건강히 복귀해달라며 장병들을 응원했습니다.
동명부대는 지난 십육 년의 파병기간 동안 작전지역 내 감시 및 정찰활동을 비롯해 의료지원과 시설공사, 태권도 및 한국어 교실 등 적극적인 민군작전을 통해 현지인들로부터 신이 내린 선물, 레바논의 평화수호자라는 찬사와 함께 평화유지군의 성공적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동명부대는 유엔의 요청에 따라 이천칠 년 칠월 일진을 시작으로 레바논 남부 티르 지역에 파병돼 이스라엘과 레바논의 충돌을 방지하고 불법 무장 세력을 감시하는 등 주어진 임무를 완수하며 대한민국 최장기 파병부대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유엔 피케이오 파병 삼십 주년이기도 한 올해 동명부대 지휘관으로 파병하게 되어 하나님과 국가에 영광을 돌립니다. 부대원 전원이 임무 완수하고 안전하게 귀국하겠습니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동쪽에서 온 밝은 빛이라는 뜻의 동명부대. 장병 중에는 참전용사 후손과 부모 형제에 이은 파병 등 다양한 사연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예, 저는 육이오 참전 용사이신 조부님과 국가유공자이신 부친에 이어서 삼 대째 국가에 충성을 하고 있으며 이번에 부여받은 파병 임무 또한 책임감 있고 완벽하게 임무 완수하겠습니다. 작전 대대장으로서 작전 대대원 모두와 함께 반드시 무사귀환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해외 파병 삼십 주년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동명 이십팔 진. 이들은 도움을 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로 변한 대한민국의 국가대표로서 민군작전과 의료 지원 등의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오는 오월 출국하는 동명 이십팔 진 장병들, 이들은 현지에서 군사 외교관이자 평화 유지군으로서 숭고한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국방뉴스 유시훈입니다.